국내 최초 워킹홀리데이. 자, 오늘 아침입니다. 어제 저녁으로 샀던 크림새우 남아서 같이 먹겠습니다. 우선 어제 하루 쓴 금액 브리핑 먼저 할게요. 어제 수입은 없고 게스트하우스 여기 똑같이 이만 삼천 원이고, 그리고 아침에 팔천사백 원, 카페 사천팔백 원, 그리고 저녁으로 만 삼천구백오십 원 이렇게 장본 거 먹어서 총 오만 백오십 원 썼습니다. 지출. 제가 어제 하루 울산에 있어 봤잖아요. 근데 아무리 찾아봐도 할 게 없더라고요, 울산에. <laughs> 그래서 오늘은 울산을 떠나서 경남 양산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양산에 되게 재밌는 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가려는 곳이 한 삼십삼 킬로미터 걸리네요. 양산 통도사.
요금 구백오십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아, 저기 오뚜기 회사 있는데 일 시켜주면 안 되나? 손 빠르게 잘할 자신 있는데 오뚜기 햇반도 좀 얻어먹고. 돈은 있지만 약간 그래도 쪼달리네. 늘 불안함을 달고 살아야 돼. 어, 닫았나? 안 하나? 아, 닫았네. 평일이라서. 아, 여기 엄청 재밌거든요. 제가 옛날에 한번 와본 적 있는데 막 경매하면서 막 손 들고 한 박스 만 원 이러면서 괜찮은 템들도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금토일만 하나 보다. 아, 아쉽다. 또 제가 이 양산을 온 이유 중에 하나가 옛날에는 정말 많이 사람이 붐볐고 왕성하게 운영을 했던 놀이공원이 있는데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이천이십 년부터 무기한 휴장을 하고 있다는 놀이공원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경상도 사람인 저로서는 몇 번 들어봤거든요. 규모가 괜찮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지금은 어떤 모습으로 휴장을 하고 있는지, 또 그 주변의 상권은 어떤 상태일지 그게 궁금해서 가보려고요. 음, 지금 주차장부터 이미 다 막혔구나. 저기 관람차가 한 대 보이긴 하는데 지금 여기는 뒤쪽에 있는 주차장인데 앞쪽은 완전 다 공사한다고 바리케이트를 쳐놨더라고요. 텅텅 비었고 여기 동물원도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차가 단 한 대도 없어요. 완전 흉물 그 자체가 돼버렸다. 와, 어떻게 이렇냐? 아니, 이 개는 뭐야 또? 여기 왜 있어 이 개가? 야, 이게 사 년 관리를 안 했다고 이렇게 되나? 진짜 희한하다. 와, 매표소인데 유리창도 다 부서져 있고 난리가 났다. 와, 저 노트북도 그대로 방치가 돼 있네. 살려줘 씨발. 어, 너무 섬찟한데 갑자기? 그 당시의 가격이었던 것 같네요. 종일권, 자유이용권으로 어른 만 팔천 원. 진짜 쌌네.
여기 안에도 완전 그냥 이런 모습이고, 놀이공원 기종도 엄청 많았네. 바이킹, 범퍼카, 특급 열차, 웬만한 건 다 있었네. 프리스윙, 회전목마, 무단 출입을 금합니다. 난리도 아니다. 정보에 의하면 리모델링을 하고 정비공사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었는데, 이거는 정비가 아니라 그냥 철거를 했던 것 같은데, 벽돌도 다 엎어놨고, 미아보호소, 영양실 저런 거 진짜 오랜만이다. 편의점도 있었고. 코로나도 무섭고 이게 지방의 현실인 거죠. 어쩔 수 없는 일자리들이 없으니까 청년들은 다 수도권으로 밀집이 되면서 당연히 지방의 인구수는 줄어들고 어쩔 수 없이 이용객은 감소하고 이런 상황이 되는 것 같아요. 이런 거 보면 대한민국도 참 옛날 같지 않다는 생각이 드네요. 옛날에 우리 아버지 어머니 시대 때는 사람이 없어서 일이 진행이 안 되는 상황이었다고 하는데, 요즘은 사람은 많은데 일이 없어서 놀고 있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산은 예쁘네. 진짜 무슨 폐허가 따로 없다. 폐허가 따로 없어. 드라마 세트장 같아요. 약간 이런 말 하긴 그렇지만 좀비물 찍기에 딱 적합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임대도 많이 걸어져 있구나. 여기 이런데 다 직원들이 살았을 텐데. 근처 분식집 나왔습니다. 쫄면이랑 김밥. 음. 간이 전형적인 경상도 간이에요. 달고 짜고. 근데 저한테는 맞죠. 경상도 사람이니까. 음. 역시 잘하는 집은 참기름을 잘 써. 이 참기름 향 같은 걸 좋은 걸 써요. 확실히. 자, 이제 다시 텐션 높이고, 여기 또 양산에 스키장 이 한 군데 있거든요. 경남에서 유일한 스키장입니다. 에덴밸리 스키장인데 여기 리프트권이 네 시간권에 삼만 오천 원입니다. 삼만 오천 원 할인받아서. 의류랑 장비 빌리는 게 만 원이고. 제가 또 스키 타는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약간 설질이 경남이라서 별로 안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 네 시간 정도니까 즐기고 오겠습니다. Let's get it. 일단 금강산도 식후경 요거랑 여기 사야겠습니다. 아, 과자 요즘 미쳤다. 그냥 푹 빠져가지고 난리 났다. 요새 다이제에 빠진 것 같아. 음, 음, 음. 숨 참고 러브 다이제, 숨 참고 러브. 만 원짜리로 입어야겠다. 싸게 싸게. 여기는 삼만 원이거든요. 예쁜 것들. 준비 다 하고 왔습니다.
고글은 무료로 빌려줬고, 아니 확실히 살이 빠지니까 옷을 고르는데 불편함이 없네. 여기 산 view 한번 보세요. 죽이죠. 기온도 딱 적당하고. 근데 너무 이렇게 안 추우면 또 슬로프가 별로긴 한데 싹 다 베트남인들이랑 중국인들밖에 없어요. 지나가면 다 중국말이에요. 근데 슬로프가 메인 요거 하나밖에 없네. 사람 많은데요, 생각보다 엄청 많네. 혼자 스키장 온 적이 거의 한 두세 번째 되는데 혼자 오면 훨씬 더 잘 즐길 수 있어요. 와, 스키 얼마 만이고? 한 이 년 만인 것 같아요. 제가 또 한때 스키에 미쳐 살았던 적이 있거든요. 네, 괜찮습니다. 어, 시원하다. 야, 진짜 오랜만이다. 설렌다, 설레. 일단 몸 풀 겸 슬금슬금 A자로 일단 몸을 앞으로 딱 하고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돌고 이렇게 몸 풀었다. 한번 가보자. 아, 근데 너무 느리다. 경사가 너무 완만해. 후! 오! 아, 아 근데 재밌다. 와, 이거 일곱 시간 안 끊고 네 시간 끊길 진짜 천만 다행으로 잘한 것 같아요. 눈 질이 이거 말이 아니야. 이거 설질이 슬러시 눈이 슬러시. 안 되겠어요. 한 번만 더 타고 느낌 안 오면 그냥 바로 조기 런 해야겠어요. 아씨, 아 미치겠네. 아, 이쯤 되면 그냥 제가 스키 못하는 걸로 할게요. <laughs> 집에 가자 그냥. 씨. 아, 못해 먹겠다. 아, 싸서 왔는데 이거 좀 아닌데. 두 번 만에 중도 포기했습니다. 진짜 돈 땅바닥에 버린 것 같아요. 지금 오만 원 벌려면 지금 다섯 시간을 일해야 되는데 최소. 액땜했다 생각하자. 버는 거는 천년 만년 걸리는데 쓰는 거는 또 한순간이네, 이렇게 생각하니. 그래서 검소하게 살아야 됩니다. 반납하려고요. 네. 야, 확실히 지방의 느낌이 확실히 나네. 엘리베이트. <laughs> 확실한 건 저거 만드신 분이 완전 토박이신 것 같아요. 일단 어르신이고 그건 확실해. 여기는 양산의 남부시장입니다. 일단 저 끝에서 한번 돌아봐야지. 저만의 시장 구경하는 루틴이 있다면 일단 전체적으로 한 바퀴 돌아요. 한 바퀴 돌고 나서 다 돌았을 때 기억에 남는 음식이나 딱 잔상이 남는 거 있잖아요. 거기를 가서 이제 먹어요. 배가 지금 별로 안 고파서 진짜 먹을 수 있는 거 한두 가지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실수했다. 아, 미치겠네.
음? 고구마 튀김 방금 나왔어.
오션 원. 네.
역시 설엔 삼색꼬치전이지. 요 햄도 너무 맛있는 햄을 쓰면 옛날 느낌이 안 나요. 약간 김밥 햄 싸구려 느낌. 요거 포장 좀 해주세요. 네. <clears throat> 아, 왜, 오늘 왜 이러지? 요즘 입이 완전 터져가지고 아이스크림으로 무조건 입가심을 해줘야. 시내 중심가에 있는 모텔인데 되게 가격이 싸서 예약했습니다. 할인 받아서 이만 구천오백 원. 모텔 치고는 괜찮은 가격인 것 같아요. 확실히 이 여행하다 보면 찜질방이 제일 값이 싸긴 하잖아요, 게스트하우스랑. 근데 이런 지방 도시 같은 경우에는 그 두 개가 없는 곳이 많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모텔에 이렇게 묵어야 돼. 이야, 뭐야? 왜 이렇게 좋아? 와, 여기 하루 더 묵고 싶다. 느낌 좋은데? 화장실도 괜찮고 공기청정기도 있네요. 야, 크다. 카트 일렬로 쫙 돼 있는 거 봐라. 울산에도 없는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양산에 있더라고요. 확실히 양산이 부산이랑 울산 그 중간에 위치해 있어서 뭔가 위성 도시로서의 중간다리 역할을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트레이더스도 생긴 거 아닐까요? 삼겹살 한 돈인데 냉장이고 백 그램당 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일 등급인데 질도 엄청 좋아 보여. 저도 언젠가 이렇게 정착을 해서 살게 되면 이렇게 쟁여가지고 냉동실에 소분을 해서 그렇게 먹지 않을까 싶네요. 떠먹는 초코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사실 오늘의 제 목표는 피자였습니다. 피자가 최근에 그렇게 먹고 싶더라고요.
주문하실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음, 아, 다 품절됐구나. 미트베이크. 미트베이크가 맛있나?
결제하실 주문의 내용을 확.
오천사백 원.
신세계 포인트 적립을.
야, 죽인다. 생각보다 크기는 작은데 묵직하긴 하네요. 이 친구 식지 말라고 엉뜨도 좀 틀어주고 가야겠어. 오케이. 식지 마, 친구야. 빨리 갈게. 빨리 가자. 춥지? 내가 빨리 먹어 치워줄게. 처음으로 이렇게 사치 부려보는 것 같네. 모텔도 잡아보고. 내가 숙박비 삼만 원 쓴다? 진짜 큰일이지. 오늘 요거 마시면서 라이브 하려고 오랜만에 닭강정 아까 남은 거랑. 음! 와, 미쳤다. 안에 치즈 같은 것도 들어있는데요? 요런 느낌 보이나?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음, 약간 미국의 맛. Are you from America? Yes, I'm from America. 이런 느낌이에요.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네. 네. 오늘 아마 양산에서 부산으로 넘어가지 않을까 싶네요. 넘어가기 전에 일단 머리를 잘라야 돼요. 지금 머리가 너무 덥수룩해서 부산으로 넘어가면 또 머리 비용이 또 비싸니까 양산에서 하고 가려고요. 아니 완전 삐꾸인데요? 지금 옆머리만 쑥 들어가니까 얼굴이 너무 커 보여요. 그래도 만 오천 원에 커트 되고 커피랑 이렇게 주네요. 역시 지방의 이 가성비란. 잘 됐나요? 근데 가격이 만 오천 원밖에 안 했어요. 다운펌까지 했는데 왜 이렇게 싸지? 커트를 별로 안 하긴 했는데 만 오천 원이면 진짜 싸네. 이게 머리를 자르면서 기분 전환을 왜 하는지 알겠네. 약간 정리되는 느낌이 드니까 기분은 좋네요. 대도시 부산광역시로 갑니다. 아, 근데 생각보다 잔액이 지금 얼마 안 남았네요. 아, 어제 스키장에서 너무 많이 써가지고 미치겠다. 아, 날렸어요. 그냥 돈 땅바닥에 버린 기분이에요.
정전기 방지 패드에 손을 터치해주세요.
아, 이제 리터당 휘발유 가격이 그냥 기본으로 천칠백 원 넘네요.
휘발유 주유가 시작됩니다. 연료 캡을 열.
부산 도착 아인겨. 짱구야 어디 있노? 오늘의 부산 숙소는 게스트하우스입니다. 근데 이름이 김치 게스트하우스예요. <laughs> 되게 한국형이죠. 만 오천 원밖에 안 해요, 하루에. 이런데 약간 외국인들 많거든요. 대충. 어우, 부담스럽다 갑자기. <laughs> 근데 일단 체크인 시간이 한 시간 정도 남아서 지금 가면 뭔가 애매해 상황이. 들어가자마자 그냥 영어말밖에 안 들려요. 각오하고 가야겠다. 리허설 해보자. Hello, how are you? Excuse me, can I have a check-in? 이렇게 물으면 되겠지? 한 개 천 원이면 괜찮네 가격. 카스테라 이걸로 골랐어. 천 원 맞죠? 네. 아씨, 미국인들 진짜 많다. 딱 봐도 미국인이다. 안녕하세요. 저 네 시에 체크인인데 그 지금 공용 공간 잠깐 써도 되나요?
아, 네. 아, 그럼요. 네, 예, 들어오시면 돼요.
체크인까지? 네.
Uh, sorry, is there the heat heat in the?
Yeah, there's a heater. There's a remote control.
Okay, okay.
You can just turn it on and off. And the same thing goes.
여기는 거의 주 손님이 외국인인가 봐요.
네, 외국 손님들이 좀 많으세요.
어, 어, 지금 좀 손님이 많은 편인가요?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가 외국 손님이신데요.
요즘 시기가?
아니요, 지금은 많지 않습니다.
비수기인 거예요, 그러면?
예, 비수기 그렇게 많진 않아요.
아,
그래도 꽤 있으세요. 저희가 왜냐하면 방 숫자가 많아서.
음, 네.
네. 네, 오백일 호로 배정 받으셨고요.
네, 음,
그 bottom, 그러니까 아래층이 좀 편리하실 거예요.
네. 공용 공간인데 주방도 이렇게 있고 딱 쓸 수 있네요. 오늘 점심은 빵이랑 닭강정 어제 남은 거. 이제 경비 좀 많이 아껴야 됩니다. 생각보다 너무 많이 써가지고 한 게 없는데 많이 쓴 느낌. 여기 써야겠다. 안에 보면 전부 외국인 여행객들이에요. 장기 여행자들이 엄청 많네요. 그래도 이왕 이렇게 된 거 영어도 좀 씨부리 보고 해봐야겠어요. 피부가 너무 안 좋아서 이걸로 좀 진정 좀 시켜봐야겠어요. 이렇게 두 개 팔천 원. 아, 사실 오늘 또 부산에서 저녁을 같이 좀 먹기로 한 한 분이 계시거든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정규입니다. 예.
술을 한 잔 할 것 같긴 해요. 음. 음.
댄스럽다.